지금 파이 네트워크 솔직히 미래가 불투명해 보여 답답하시죠? 가격이나 차트만 보면 포기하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이 순간부터 글로벌 금융을 바꿀 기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일어날 일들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 수도 있고 혹은 평생 후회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파이가 성공할지 말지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대중 채택이 폭발하는 그 시점에 여러분이 올바른 자리에 서 있느냐는 것입니다. 중국과 나이지리아를 비롯한 여러 나라가 이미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 과정은 파이코인을 금융 시스템의 중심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수천만 명의 파이 사용자들이 은행과 마켓플레이스에서 실제 결제 수단으로 파이를 사용하는 순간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공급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채굴만 하고 기다리면 된다는 잘못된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건 아주 큰 착각입니다. 진짜 수익을 얻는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생태계 속에서 자신을 핵심 플레이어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거버넌스에 참여하고 디앱 개발에 기여하고 네트워크 안에서 생산적인 관계를 쌓으며 플랫폼의 구조를 깊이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수년간 블록체인 생태계와 디지털 경제의 흐름을 연구해왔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투기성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탄탄한 기본기와 전 세계적인 커뮤니티, 그리고 구체적인 로드맵을 갖춘 가장 현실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글로벌 금융 권력의 재분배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그 변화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금융의 민주화라는 철학이 실제 시스템 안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큰 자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비싼 채굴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내부 인맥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하나와 꾸준한 참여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이건 암호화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일반 사람들, 즉 고래나 기술 엘리트가 아닌 보통 사람들이 부의 창출 과정의 초기에 함께할 수 있는 동등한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파이코인의 가치는 사용자들 스스로 정의하게 될 것입니다. 결제, 마켓플레이스, 거버넌스, 앱 등 모든 영역이 커뮤니티의 필요에 따라 자연스럽게 확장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해 보십시오. 지역 상점에서 파이로 결제하고 프리랜서에게 파이로 급여를 지급하고 파이를 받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세상 말입니다. 그 생태계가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올바르게 자리 잡은 사람들만이 가장 큰 보상을 거둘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이 기회의 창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은행 시스템 통합이 완료되고 대형 거래소 상장이 시작되고 대중 채택이 본격화되는 순간 게임의 규칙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그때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프리미엄을 지불해야 합니다. 지금은 아직 다릅니다. 지금은 자본이 아니라 노력으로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년 뒤, 삼 년 뒤에 그때 파이를 봤지만 진지하게 참여하지 않았다고 말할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때 미리 준비했고 지금 그 결실을 거두고 있다고 말할 사람입니까? 제가 말씀드릴 전략은 단순한 채굴법이 아닙니다. 파이 생태계의 모든 요소를 최대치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꾸준한 채굴 리듬을 유지하고 견고한 보안 서클을 구축하고 디앱 생태계에 직접 기여하며 네트워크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버넌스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사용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건설자로서 수익 구조를 창출하는 과정입니다. 중국과 나이지리아가 파이를 선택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이십일 세기 최대 규모의 금융 포용 인프라입니다. 기존 은행 시스템에서 배제되어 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탈중앙화된 금융 생태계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이의 가치는 희소성이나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실질적인 유틸리티에서 나옵니다. 활발하게 참여하는 커뮤니티, 현실 금융 시스템과의 연결, 이 세 가지가 지금 하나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폭발적인 성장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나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lockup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 영 점 공오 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십 퍼센트, 두 번째는 이십 퍼센트, 세 번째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 목표는 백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영 점 공오 유에스디에서 일 점 이 유에스디까지 단 몇 주 만에 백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일 점 삼오 유에스디를 돌파하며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tokenomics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이천이십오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test transaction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lockup 해제 당일보다 이에서 삼 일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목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real action manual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픈 mainnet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tokenomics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시장 전문가들의 보수적 전망조차 파이의 가치를 오에서 구 유에스디로 예상합니다. 지금처럼 일 유에스디 미만 구간에서 진입한다면 상장 시점에 수백 퍼센트 수익 가능성이 열리는 거거든요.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이고, 문제는 대부분의 투자자가 항상 너무 늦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많은 이들이 일 점 이 유에스디 이후 진입했고 조정이 오자 패닉 셀을 했습니다. 하지만 영 점 공오 유에스디에서 진입한 구독자들은 여유있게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그 성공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도록 간단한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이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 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triple digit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on-chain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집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파이 네트워크의 랠리는 단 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